옆돌리기의 이해. 오늘은 옆돌리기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부제는 2쿠션 위치 찾기라고 해놨는데요. 1쿠션 위치가 좀 예민할 때, 찾기가 좀 까다로울 때, 예를 들면 이제 쿠션에 붙어있을 때라든지 이럴 때 2쿠션 위치를 알아야 되니까 그 위치를 찾는 법, 그리고 그 위치에 정확하게 보내면 득점이 가능하겠죠. 그 원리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이건 단순한 옆돌리기 형태인데요. 이 정도 공이면 뭐 반두께 무회전 아니면 살짝 반팁 정도, 뭐 조금 저거 하다 그러면 뭐 원팁 정도 해도 가능할 만한 공이에요. 이 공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당점으로 똑같은 힘의 스피드와 똑같이 친다고 그랬을 때 궤적이 이런 궤적이 나오겠죠. 이런 류의 공이라고 그러면 똑같이 친다 그러면 이런 류 이렇게 나오겠죠. 제가 예전에 패턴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때요. 같은 궤적은 같은 궤적이죠. 공의 위치가 틀리더라도 같은 궤적이었을 때, 그러면 포인트당 이 한 포인트당 3쿠션 지점은 한 반 포인트 정도씩 차이 난다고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2쿠션 위치는 한 70%. 그럼 돌아서 4쿠션 위치는 요 70%의 반이니까 뭐 한 30, 여기에 이 기준으로 본다면 한 3.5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겠죠. 그래서 이제 돌다 보면 거진 위치가 수렴한다. 얘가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. 그거 기억하시고요. 요거는 긴 형태의 옆돌리기인데요. 뭐 이렇게 되면 무난하겠지만 이거는 뭐 반두께에다가 뭐 회전 다 주고 치면 뭐 들어가겠죠. 요것도 같은 형태로 친다 그러면 점점 짧아질 거예요. 짧아지지만 규칙성이라는 게 반 포인트씩 차이가 날 거라는 거죠. 똑같이 쳤을 때는요. 그러면 그때도 우리가 이제 그 포인트에 대해서 그때 뭐 궤적에 대해서 아니면 패턴에 대해서 그때 설명을 많이 드렸었잖아요. 마찬가지로 그럼 말씀드린 것처럼 패턴에 대해서 한번 다시 고민을 해보자는 거죠. 옆돌리기가 있어요. 그랬을 때 요 위치에 있을 때는 요런 궤적이 나오겠죠. 요런 궤적으로 쳐야겠죠. 그랬을 때는 요런 궤적으로 쳐야 되고. 그럼 우리가 한번 여기서 고민을 해보자는 거죠. 그 위치에 따른, 그 일적구의 위치에 따른 이적구는 같은 위치에 있을 때, 그랬을 때 2포인트 위치가 이렇게 변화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요 변화는 어느 기준으로 변화가 되느냐를 한번 고민을 해보고요.
긴 옆돌리기에서 예를 들어서 아까도 보여줬던 거죠. 근데 이거는 아까는 똑같은 당점과 똑같은 스피드 똑같이 쳤을 때지만 요번에는 다르게 쳤을 때는 득점을 하기 위해서 치는 거죠. 그랬을 때 궤적이 좀씩 변할 거예요. 아까 전에는 똑같이 쳤을 때는 당연히 이게 벌어졌지만 그거보다 좀 더 두껍게 친다든지 회전을 더 준다든지 어떤 나름의 노력으로 인해서 위치가 바뀌겠죠. 대신 요 간격 차이가 조금씩 날 거예요. 그랬을 때 우리가 패턴을 한번 봤을 때 뭔가 규칙적인 게 있다는 거죠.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적구의 위치에서 대각선 방향 45도 방향으로 포인트를 잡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수치값이라는 거는 플러스 포인트를 더 주라는 얘기예요. 이 위치에 있을 때는 여기에 맞아야 된다는 거죠. 요 45도, 45도보다 플러스 5포인트. 이 포인트 자체를 우리가 10으로 보자는 거죠. 예를 들어서. 그랬을 때 5포인트 위치에 맞으면 득점이 가능하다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똑같은 요 위치에 있을 때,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일적구의 위치가 될 수도 있고요. 왜냐면 거진 붙어있는 형태이기 때문에. 아니면은 일적구를 맞고 원쿠션의 위치일 수도 있어요. 그랬을 때 투쿠션 위치가 이렇게 형성이 된다라는 어떤 패턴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랬을 때 요 공 같은 경우는 지금 요 공하고 위치를 봤을 때 45도. 그러면 요 위치가 맞죠? 요 위치에서 플러스 5. 그러면은 5포인트 위쪽에 맞아야 득점이 가능하다. 그런 이제 수치를 나타낸 거고요. 이 얘기겠죠? 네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부분이 있어요. 그럼 우리가 실질적으로 여기 그러면은 1, 2, 3에 45도. 그러면 여긴데, 그럼 여기 플러스 10이면 이렇게 맞아야 되느냐? 우리가 좀 의구심을 가지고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 여기선 또 요 마지막 포인트에선 좀 더 세분화 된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요 반의 반 포인트씩, 반의 35, 40, 50 이런 식으로의 형태가 변경이 된다는 거예요. 그렇다고 그러면 요걸 맞추기 위해서는 요 위치가 되겠죠. 그러면 지금 제목에 오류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지금 실질적인 궤적을 그린 거예요. 이 부분은. 그랬을 때 우리가 40이면 여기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0이니까요. 여기서 출발했는데 실제 여기를 맞췄을 때는 더 길게 나온다는 거죠. 그리고 요 위치에 맞아야 여기가 맞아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 30이면 여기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여기가 아니라는 거죠. 조금 더 앞쪽이라는 거죠. 그랬을 때 근데 요 위치가 맞는 거는 요 위치 20포인트였을 때 이게 맞아 떨어지고요. 그리고 요 위치였을 때도 실질적으로 여기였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여기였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다. 근데 요거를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부분이 요런 부분에서는 좀 잘 안 맞고요. 실질적으로 요 안에 있을 때, 그리고 이렇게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많이 안 치잖아요. 그리고 요 안에 이제 있을 때 많이 치는 형태들인데요. 근데 그걸 떠나서 그러면은 지금 뭔가 규칙이 있는 것 같긴 한데, 조금 오류가 있긴 하지만, 이거를 만약에 제가 이렇게, 저도 이거를 이제 많이 본 건데, 하다 보면 많이 맞아요. 이거를 응용하고 이용할 때가 많지만, 그럼 왜 이런 오류가 살짝 있지만 요 정도 패턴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. 써먹기도 되게 좋아요. 근데 이게 어떻게 생겼을까를 먼저 한번 고민을 해보자는 거죠. 그랬을 때 원리를 한번 같이 파보는데, 예를 들면 이거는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그림인데요. 무회전으로 쳤을 때, 회전을 다 줬을 때 한 2포인트 정도가 차이 난다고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. 그랬을 때 이런 그림이 나올 거고요. 이런 형태에서도 마찬가지로 무회전이었을 때는 뭐 그 위치 반대쪽 위치에 떨어지겠지만 쿠션 회전을 다 주면 그러면은 2포인트 정도 벌어진 곳에 떨어지겠죠. 예를 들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코너에서 50을 치면은 코너를 돌아 나오지만 약간 위쪽을 치면 여기 뭐 한 28 정도 되겠네요. 28이면 한 56 정도 위치 떨어질 거고요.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2포인트 넘어간 뭐 78 요 정도 되겠죠. 요런 위치가 나올 거예요. 근데 그러면 무회전 값을 지우고 요 그림에서 다시 반을 지어보자는 거죠. 그랬을 때 아까 전에 제가 여기가 0이 될 거고 이렇게 밑에 쪽으로 이렇게 테이블이 이렇게 연결됐다고 치면요. 그러면 0에서 출발한 그림이 요 위치에 맞았을 때 40포인트 맞을 거고, 그리고 여기에 맞았을 때 20포인트, 그리고 여기가 아닌 여기에 맞았을 때 10포인트에 떨어진다라는 그런 그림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해가 되시죠? 이 위치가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연결됐을 때, 테이블 연결됐을 때 그림하고 뭐 맞아 떨어지겠죠. 예를 들어서 그 원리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무회전으로 쳤을 때 그러면은 입사반사가 같아야 되니까 요 정도 입사반사 같은 요 정도가 떨어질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왜냐면 기준은 그 테이블 반에 대한 기준이었잖아요. 이 전체가 아니고. 그러면은 요 반을 나눴을 때 하나, 둘, 20포인트가 떨어진 위치를 향해서 지나가겠죠. 이거는 뱅크샷이었을 때겠죠. 예를 들어서 볼 퍼스트는 뭐가 문제냐면 공을 맞추고 나서 밀림이라든지 끌림이라든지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차이가 조금씩은 나요. 하지만 볼 퍼스트가 아닌 뱅크, 그냥 포인트를 향해 입사라고 그러면 아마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. 이론적으로라고 하면 여기까지 이해하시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 거진 코너 붙였다 간다 하면은 여기까지 올 거고요. 뭐 여기까지 올 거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붙어있는 공들 칠 때 회전을 다 주고 치더라도 코너까지 돌릴 수가 있잖아요. 물론 근데 여기서 당점을 어디에 주느냐에 따라서 옆돌리기 형태가 조금이라도 밀림이 있다든지 그러면 더 짧아질 거예요. 아무래도 여기서 휘니까 곡구가 생기니까 짧아지지만 그 우리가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정도 뭐 큐의 어떤 뭐 조치를 하겠죠. 약간 뭐 쥐고 친다든지 아니면 어떤 다른 테크닉을 이용해서 어떤 곡구 형태가 벌어지지 않게끔 친다면은 당연히 공은 길어질 거고요. 이런 형태가 있을 거고요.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. 그랬을 때 이거를 꼭 뭐 옆돌리기 형태에서 이용하는 건 아니고요. 뒤돌리기 형태에서도 같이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. 이런 형태가 있을 때 붙어있는 경우 뭐 뒤돌리기를 쳐야 되는데 요 위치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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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따라서 2쿠션 위치는 많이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되게 예민한 부분이거든요. 왜냐면 여기선 요만큼이지만 공하고하고의 연결선을 따져보면 여기서 출발이고 여기가 맞을 수 있는 거고요. 요만큼 차이지만 요렇게 하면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포인트가 벌써 많이씩 차이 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여기에 대한 게 엄청나게 예민하다는 거죠. 그러면은 요런 건 신경 쓰지 말고 여기를 맞추기 위한 어떤 뭐 조치를 취해야겠죠. 여기를 맞추기 위해서 이거 뭐 좀 두껍게 해서 회전을 줘도 되고, 여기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 그러면 여기 요만큼씩 오차는 나더라도 득점하는 데는 큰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. 여기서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에 있을 때는 이 1포인트, 그러니까 첫 번째 포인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 두 번째 포인트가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 포인트에 대한 어떤 기준을 정확하게 갖고 친다 그러면 뭐 득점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마찬가지겠죠. 마찬가지고요. 이거 아까 옆돌리기 형태를 뭐 지금 볼 시스템으로 적용을 한다고 했을 때 뭐 이거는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거죠. 1, 2, 3, 3 플러스 1, 2, 3, 4 그럼 7 7 정도 웨지 주고 치면 7이라는 건 뭐 반두께 3팁 정도겠죠. 주고 치면 무난하게 뭐 득점 가능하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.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그 시작할 때 그 볼 시스템의 원리라고 제가 적어 놓은 게 있어요. 처음에. 그게 무슨 얘기냐면 같은 궤적이었을 때 제가 포인트당 3쿠션 지점은 반 포인트씩 차이가 난다고 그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볼 시스템을 적용을 할 때 이 포인트는 1로 읽지만 이거는 반 포인트를 1로 읽는 이유가 어차피 3쿠션의 반이 1쿠션의 1과 같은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, 왜냐면 같은 궤적이라는 기준을 봤을 때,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적용을 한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그 값을 같이 준다는 거죠. 그래서 그거를 적어 놨었는데 제가 자세한 설명은 안 한 거고요. 근데 이제 여기에 한 가지 이제 또 알아야 될 부분이 있어요. 이런 형태가 있을 때 우리가 만약에 이 위치에서 친다 그러면 이런 궤적을 그리겠죠, 당연히. 근데 요 위치에서 친다 그러면 왜냐면 회전 끌어서 치다 보면 회전이 더 먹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요 정도 당겨줘야 이렇게 온다는 거죠. 그러면 원래 위치에다가 플러스 5를 할 수도 있고, 근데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이에요. 맷을 줘야 된다는 끌어치기를 했을 때 이게 어떻게 끌어치느냐의 형태에 따라서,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솔직히 여기 맞아도 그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. 회전을 뺀 상태에서 그냥 끌어 놓는다는 형식으로 친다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끌어치기를 한다는 거는 보통 치는 두께보다는 더 두껍게 치기 때문에 속도는 느려지고 회전이 더 먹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만, 이 여 포인트가 아니더라도 사람마다 이제 이렇게 끌어치기 치는 스타일들이 틀리거든요. 그러면 요 위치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 요 위치에, 요런 위치에서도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. 물론 심지어 요 위치에서도 들어갈 수가 있겠죠. 근데 과도하게는 솔직히 어렵고요. 그랬을 때 요 정도 범위 안에서는 득점이 가능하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끌어치기를 자기가 어떻게 치는지 자기의 끌어치기 스타일에 따라서 요거는 많이 쳐보고 형태 요거에 대해서는 스스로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좀 제가 이거를 만들어 놓은 지가 한 몇 달이 넘었는데 이제 하게 됐어요. 근데 그래서 그런지 이게 말이 너무 두서가 없고, 저도 갑자기 오늘 물론 다시 한번 훑어보고 하긴 하지만 이게 좀 정신이 없네요. 그래서 막 짜맞추기 막 편집을 계속 했어요. 원래 한 번에 다 가는데 편집을 했는데 좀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부분은 원리적인 부분에서 무회전보다 이렇게 20포인트, 2포인트 정도 더 늘어나니까 그 부분에 대한 원리를 생각해서 적용을 하면 이 지금 얘기했던 부분들, 근데 이거를 다시 한번 보면 여기서 한번 보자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우리가 늘상 얘기하는 5 and half 시스템, 물론 이제 그거 올바른 표현은 아니지만, 그러면 요 형태를 작은 테이블로 보자는 거죠. 그러면 요 위치가 70이 되고 요 위치가 50이 될 거예요. 그러면 70에서 아니죠. 그러니까 70에서 60이, 70에서 70이구나. 50, 60, 70이죠. 그러면 70에서 70을 쳤을 때는 코너가 돌아오는 게 맞고요. 그러면 요 위치가 50이죠. 그럼 50에서 50 위치를 쳤을 때 코너가 돌아오는 게 맞고, 그러면은 요 위치를 보자는 거죠. 그러면 40에서 40 위치를 쳤을 때 코너가 돌아오는 게 맞고, 그러면 요 부분에서 상당히 정확성이 높다는 거예요. 요 부분이. 요런 부분에서. 그럼 붙어 있을 때 요 부분을 생각하고 친다 그러면 되게 정확성이 높거든요. 요런 부분들이. 그렇기 때문에 활용할 가치들이 많아요. 그래갖고 요런 부분들 꼭 새겨 놓으시면 나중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